종국실이라고 하죠. 그래서 종균을 배양하는 곳이거든요. 그러니까 미생물을 키우는 거죠. 미생물을. 그래서 이제 우리가 키우는 거는 이제 백국균을 길러요. 여기서 고두밥에다가 균을 뿌려서 더 많이 증식시키는 거죠. 이게. 그리고 백국균이 자랄 때 너무 뜨거워지면은 그 술도 발효실에서 술이 너무 빨리 끓어요. 빨리 달궈진 새는 빨리 식죠. 그래서 알코올 도수도 많이 안 나오고 또 잘못하면은 그런 것들은 술이 쉴 수가 있어요. 열이 확 빨리 올라가기 때문에 술이 쉬어버려도 안 되고 해서 여기서 그 온도를 얼마큼 적정하게 맞추느냐, 그래서 습도를 잘 맞춰줘야 되고 또 상자의 높이와 상자끼리의 간격, 그리고 엇갈려 쌓기를 할 때 이렇게 엇갈려 싸주느냐 이렇게 엇갈려 싸주느냐 해서 그것이 모든 이제 그 요놈들이 백국균이 자라는 환경을 인위적으로 맞추는 겁니다. 허옇게 퍼져 있고 저 시커먼 것들이 백국균이 본색을 드러내서 흑국으로 간 거예요. 그러니까 그 흑국에서 파생된 게 백국이거든요. 검은 곰팡이, 곰팡이 종류인데 이제 술을 만드는데 알코올화 시키는데 지대한 역할을 하는 것들이에요. 이건 오늘 집어넣은 주모, 이건 어제 그저께 주모.
시큼합니다. 이제 구연산, 사과산, 능금산이라고 그러죠. 그리고 호박산, 그리고 젖산. 가장 중요한 게 젖산균이 많이 생성이 돼 있는 거예요. 그래서 산이 있어야지 그 잡기운의 번식도 최대한 막아주면서 또 요거의 역할이 이제 알코올화 시켜준다는 거. 전분질은 당으로 가고 당에서 알코올로 가는 것이 우리 전통주의 특징인데 두 가지의 역할을 다 합니다. 주몽에서. 그리고 이게 이제 약주가 돼가고 있는 과정이죠. 이것이 우리 지역 사람들은 우리 막걸리 먹어서 행복한 거예요. 전국 시음회 농림부에서 했던 그 농산식품부죠. 트랜스포머전 그런 데서도 제가 손가락 안에 들고 사실은 1등이라 그랬는데 그게 등수를 안 매겼는데 몇 개만 뽑혔잖아요. 기분 좋죠. 술은 나 돈은 못 벌었어도 이름은 얻었어요. 그게 기분이 좋고 더 열심히 하는 계기도 되고.